듣고 보니 거북님만큼 나이 많은 짐승은 세상에 없을 것 같군요. 손님들은 이렇게 말하면서 여우에게 호통을 쳤습니다. 이 버릇없는 여우야, 거북님한테 어서 냉큼 자리를 내어드려라. 간사한 거짓말로 윗자리에 앉으려다 망신을 당한 여우는 얼굴을 붉히며 잔치집에서 쫓겨났습니다. 그런데 거북은 여우를 쫓아낸 뒤에도 윗자리에 앉지 않았습니다. 손님들이 그 까닭을 묻자 이렇게 대답했습니다. 사실은 버릇없는 여우를 쫓아내려고 머리를 좀 썼습니다. 염소 어른의 환갑잔치를 망칠 수야 없지요. 손님들은 여우를 쫓아낸 거북의 꾀에 감탄하면서 즐겁게 웃었습니다. 청취해주셔서 감사합니다.